안녕하세요. 서대문 남가좌동의 백마장군입니다. 자, 저희 조금 있으면 이제 동짓달이 와. 동짓날은 이제 단체로 뭐 홍수매기도 하고 삼재도 풀고 아홉수도 어, 풀어주고 또 어, 대수대명도 쳐주고 이런 거 아십니까, 여러분? 음, 제가 다른 거 단체는 하나도 없어도 동지 때 애고를 걷고 액사를 걷고 명을 이어주고 이런 거 다 방생까지 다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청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제가 많이 하지 않으니까 미리미리 신청해 주세요. 어, 그래야 좋지. 내년을 위해서 하는 거야, 그거는. 내년을 위해서 내가 삼재인 분들, 아까 말했잖아, 뭐야, 삼재 말했잖아. 뭐, 삼재 용띠, 원숭이, 쥐띠, 또, 어, 뭐, 대수대명이 필요하신 분들, 또 아홉수이신 분들 내년에, 뭐, 그리고 뭐, 열두 달, 일 년을 편하게 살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사업하시는 분들, 뭐 장사를 하신 분들, 회사를 다녀, 다, 다니시는 분들이 다 필요한 거니까, 어, 단체로 할 때가 쌉니다. 그러니까 단체 홍수매기, 액매기, 삼재풀이 아홉수, 대수대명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